아픈 곳에는 피해자만 있고 범인은 다른 곳에 있다. 김영민 원장입니다. 자, 얼뜻 보면 다리를 잡아당겨서 살짝 빠져나왔다 덜컥 하는 소리가 느껴져요. 이걸 가지고 다리를 뽑는다 표현을 하시는데, 골반이 한 개의 뼈 같지만 세 개의 커다란 뼈가 만나서 이 틈들이 있습니다. 천장관절과 치골결합의 큰 틈들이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비틀어져요. 회전하듯이도 비틀어지고 약간 펄럭이듯이도 비틀어지고, 그러다 보면 골반과 다리의 관계가 변형이 오기 시작합니다. 양쪽에 균등하게 붙어 있어야 될 고관절이 점점점 틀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우리는 그거를 잘 인지는 못하지만 다리 길이가 달라졌다, 치마가 한쪽으로 돌아간다, 다양하게 표현을 하시는데, 변형된 위치로 틀어진 대퇴골두, 그 밑에서 영향을 받고 있으면서 계속 압박을 받고 있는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이러한 여러 가지 관절들의 문제를 한 번에 바로잡기 위해서 그런 동작을 시행하게 됩니다. 일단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관절들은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지 뼈들끼리 따닥따닥 붙기 시작하면 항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다리를 발목 앞뒤를 잡고 천천히 호흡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충분히 신전이 된 상태에서 대퇴골두가 나올랑 말랑하는 상황이 돼요. 그때 살짝 임팩을 주면 대퇴골두가 살짝 빠져나왔다가 덜컥하고 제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대퇴골두의 위치도 바로 잡히게 되고 그 밑에 있는 무릎, 발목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한꺼번에 해결되는 한 가지 기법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증상들을 좋게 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